근데 그러면서도 결국에 드는 생각은 내가 이런 고민을 하는 가장 근본적인 이유 중에 하나는 부의 달성이란 말이야.
음, 맞죠.
그래서 부의 달성에 대한 생각을 한 지는 생각보다 얼마 안 됐고, 나이는 있지만 돈을 모아야겠다는 생각을 한 지가 진짜 얼마 안 됐어.
음,
근데 그 시작을 하게 됐던 계기가 책이었고, 맨 처음에는 이제 양킴이라는 작가분이 계시는데 그분의 오늘부터 돈독하게 라는 책을 읽었는데 그게 진짜 너무 좋았어.
음, 아, 아,
일단 특히 좋은 것 중에 하나가 돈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책이 정말 많은데 되게 그냥 일반화된 대중을 위해서 작성된 책이니까 큰 맥락으로만 탁탁탁탁 짚는단 말이야.
음, 네,
그러니까 조금 와닿지 않을 수 있어. 근데 그 오늘부터 돈독하게 같은 경우에는 딱 내 나보다 반발짝 앞선 사람 같은 느낌인 거야.
아, 음,
그러니까 지금의 내 상태에서 어, 이거 하면 따라잡을 수 있겠다.
어, 어, 이게 보였구나.
이런 마음이 드는 책이었어서 그래서 딱 보고 어, 이거 바로 실행할 수 있겠다 해서 착착착착 했었거든.
음,
그래서 그 책이 나한테 정말 좋았었고 그래서 거기서 그 책 안에서 추천받았던 책인 것 같긴 한데 정확히 기억은 안 나고 SNS에서 읽었던 걸 수도 있고 그 이후에 읽었던 책이 보도 섀퍼의 돈이야.
음, 음. 아, 오늘 소개할 책.
그렇지.
음,
원래 원제는 경제적 자유로 가는 길. 근데 이 책이 진짜 좋은 게 그냥 돈 버는 스킬, 그리고 돈 재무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개인 재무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스킬적인 부분도 되게 많이 알려주는데 이 사람이 그 돈 많이 버는 사람들 계속 취재하러 다녔던 기자란 말이야.
음. 아,
그 삶에 대한 태도나 그런 지혜들도 많이 나눠줘.
좋다.
그런 메시지들이 진짜 좋더라고.
가장 기억에 남는 거 있어요?
그래서 오늘 몇 개 조금 소개하려고 갖고 왔지.
아, 오케이.
아, 하지만 머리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기 때문에 적은 거 보면서 일단 맨 처음에는 이걸 소개시켜주고 싶었는데 예전에 내가 폴 발레리 명언 엄청 좋아했던 거 기억나?
<laughs> 보면서. 아니요?
그 생각대로 살지 않는 한 사는 대로 생각하게 된다.
음.
아,
아, 그 말 뭔지 알지.
아, 그 말을 진짜 좋아하거든.
진짜, 진짜.
이거 기생충 영화 보면서도 와, 송강호 무계획 이게 사회적 계층의 격차가 이런 차이를 만드는구나.
어, 음,
그런 생각도 들고 막 그랬었는데 하여튼 그 말을 진짜 좋아한단 말이야.
음,
근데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해. 인생의 계획에는 단 두 가지 가능성만 있다. 스스로 자신의 인생을 설계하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에 의하여 설계를 당하든지 둘 중에 하나다.
음,
근데 진짜 맞는 말이라고 생각을 하는 게 우리가 되게 경쟁 시스템, 입시 시스템 같은 걸 계속 겪으면서 살다 보니까 어떤 도달해야 되는 어떤 특정 나이에 도달해야 되는 목표치들이 은연중에 암묵적으로 다 설정이 돼 있단 말이야.
음. 심어지지. 맞아, 맞아, 맞아.
심어져 있고.
음,
근데 그거는 나 말고 타자가 누군가가 사회가 설정해 놓은 방향성이고 목표치일 뿐이고 내 인생은 인생의 정답은 없는 거니까 내 인생의 계획은 스스로 수립하고 살아가야 된단 말이야.
그쵸. 음, 맞아, 맞아. 음,
근데 그런 게 없으면 그냥 맥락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게 되고 심지어 그 맥락대로 따라가는 것도 너무 어려워.
어, 맞네. 입시도 그렇고, 취업도 그렇고, 공무원을 한다고 해도 절대 쉽지 않죠.
어, 너무 어려워.
근데 마치 누구나 그렇게 살아야 되는 것 마냥.
어, 그게 당연시 되었지.
그래서, 그치. 그래서 타인, 사회가 설계해 놓은 설계도대로 따라가다가 따라가면 운 좋은 거고, 운 좋아도 타인의 의지대로 살게 되는 건데, 운 나쁘면 심지어 타인의 의지대로 사는 것도 실패해서 그 도태된 기분, 내가 낙오된 기분, 그런 우울감에 빠지기 쉽단 말이야.
음, 그치. 어, 그치.
근데 그럴수록 나를 위한 플랜을 스스로 고민하고 생각하고 세워야 되는 것 같아. 어. 그래서 스스로의 인생을 설계하고 내가 계획한 방향대로, 내가 생각한 방향대로 살아가는 그런 게 되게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여기서 딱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
음, 어,
여기서는 아예 조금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서 그러면 그걸 어떻게 생각할 거냐라고 했을 때 네 가지의 기준점을 말을 해주거든.
음, 네,
이 사람 말할 때 좀 실생활 예시 드는 걸 조금 좋아하더라고.
네,
그러니까 책상에 대해서 비유를 하는데 삶이 책상의 상판이라면 이걸 지지해주는 네 개의 기둥이 있어야 되는 거야.
음, 음.
그게 꿈, 가치, 목표, 그리고 전략.
와, 하나하나 와닿지 않는 게 진짜 하나도 없다.
그지.
어,
그래서 내 방향성을 설정할 때 제일 좋은 거는 멀리 있는 걸 설정하고 거기서 이제 하나하나 맞춰 나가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
음, 그치. 맞죠, 맞죠.
그래서 꿈 같은 경우에는 이런 질문을 던져. 당신에게 무한정한 시간과 돈이 있다면 무슨 일을 할 것인가? 그리고 가치에선 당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그것은 왜 그렇게 중요한가? 목표에서는 무엇이 되고 싶은가? 무엇을 하고 싶은가? 무엇을 갖고 싶은가? 전략에서는 당신은 원하는 것을 성취할 수 있는 지식과 능력을 갖고 있는가? 이런 질문들을 던지거든. 이 네 가지 기둥이 세워졌을 때부터 예, 내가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에 대한 행동 양식이 만들어질 수 있고 그 바탕에서 이제 내 부가 차곡차곡 쌓인다라는 관점으로 이런 내용을 소개해 주는데 되게 좋더라고.
맞아.
그래서 난 이 질문들에 대해서 그 책에서 되게 실천적으로 책을 읽어라.
음, 음, 음.
질문이 있으면 답을 해라. 라고 말을 계속 하거든. 그래서 계속 이걸 다 정리하고 내 생각을 정리하고 읽어보고 나한테 복귀하고 했었는데 오늘 이걸 소개시켜 줄 생각을 하면서 내가 적었던 글들을 다시 읽어보니까 되게 좋더라. 어.
아,
그리고 생각보다 나는 방향에 내가 생각했던 계획대로 살고는 있더라고.
음.
괜히 조급했어?
<laughs> 형은,
이런 질문들을 던지는 게 굉장히 좋았고 되게 살면서 한 번쯤 방금 말한 것처럼 내가 생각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한 번쯤은 던져봐야 되는 질문들인 것 같아.
음, 어, 나는 이 네 가지를 보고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한 게, 이게 비단 책은 돈이라지만 이것은 돈 얘기가 아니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음, 음. 아, 오, 그치.
이건 진짜 삶 얘기잖아요. 이게 살면서 이 네 가지가 있는 게 되게 사람을 행복하게 만들어. 음?
그래서 제목은 돈이고 난 그렇다길래 이런 내용은 생각도 못했는데 <laughs> 어, 이건 되게 철학이 담겨 있는 책인 것 같다.
어, 그치. 삶을 어떻게 대해야 되는가도.
음,
그러니까 개인의 삶이면 모르겠지만 우리는 결국에 사회 속에 구성되어 있는 사회 구성원이고 자본주의 체제에 살아간다면 돈이란 건 사실 떼놓을 수 없는 것이니까 이런 류의 생각을 하는 게 되게 내 삶의 방향을 설정하는 데 진짜 큰 도움이 되는 것 같아.
그쵸. 그럼요. 어, 딱 여기에 이제 돈을 벌고자 하는 그런 벌 수 있는 방법 그런 것들이 심어지면은 끝이 없죠.
음, 벌스 음악으로 돈 벌고 싶어?
음? 아, 와, 진짜 상상도 못했어.
아, <laughs> 오케이.
네,
그리고 또 좋았던 말, 다음 말. 따단.
따단.
어. <laughs> 그 살다 보면 힘든 일을 무조건 만날 수밖에 없어.
음,
왜냐면 삶이란 건 예측할 수 없이 나한테 닥쳐오는 것들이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말을 해.
음,
우리를 육체적, 경제적으로 힘들게 하고 우리에게 근심을 가져다 주는 것들이 있어. 그리고 이건 항상 있을 거고.
음,
하지만 정작 문제가 되는 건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가 아니고 우리가 그것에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중요하다. 우리는 무슨 일이 어떤 식으로 닥치던 결국 우리 안에 들어있는 것을 내보일 수밖에 없다. 라는 말을 하거든. 이것도 삶에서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던 가치 중에 하나라서 결국에 사건이 벌어지고 해프닝이 일어나고 내가 통제할 수 없는 것들이 반드시 생길 수밖에 없어, 삶에서는.
음, 음,
누가 갑자기 아플 수도 있고, 다칠 수도 있고, 뭐, 갑자기 집에 수도가 터져가지고 그걸 메꾸는데 갑자기 급전이 필요할 수도 있고, 되게 다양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데, 결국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 일어나는 일 자체를 어떻게 할 수 있는 건 없고, 그걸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응하는지, 그거밖에 할 수 없으니까 그거에 집중하는 게, 어, 항상 우리 말하는 것처럼 할 수 있는 것에 집중하는 것.
음. 그치. 음, 맞아, 맞아, 맞아. 오, 짱인데?
책 진짜 좋아.
아, 참 좋네요.
어, 어.
어떻게 대응하느냐? 맞아, 맞아, 맞아.
그리고 결국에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얼마 전에 유튜브 영상에서 그런 걸 봤었거든. 현대 자동차였나? 현대 그룹이었나? 하여튼 뭐 부사장까지 올라가셨던 분이 이제 인터뷰를 했는데 이제 결국에 사람 관리도 잘하고 자기 삶을 성공적으로 이끌어냈던 사람들의 특징은 문제가 발생했을 때 계속 내 안에서 답을 찾는데 누구 탓, 상황 탓, 사람 탓 같은 걸 하지 않고 내가 할 수 있는 것, 내가 지금 부족한 것이 뭔지 파악하고 행동을 하려고 한다는 거지.
네. 음, 음.
근데 그게 실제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전부니까 거기에 집중을 하는 게 진짜 현명한 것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더라.
그리고 더해서 사람들이 진짜 내가, 아, 사람들이가 아니라 내가 늘 했, 했던 착각이, 아, 왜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 아, 왜 나는 이렇게 힘들지? 왜 내 주변에 그런 사람들밖에 없지? 왜 나를, 왜 나에게? 이런 생각이 되게 많이 했던 시절이 있었어.
근데 항상 난 그렇게 있는데도 불구하고 옆에서 그래서 어떻게 할까를 고민을 하라고 말을 해준 사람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매번 계속 듣다 보니까 그 이후로 저도 늘 어떻게 해야 될지를 계속 고민하는 사람이 됐는데 정말 맞는 말이에요.
음.
어, 상황을 탓하지 말고. 어. 어차피 벌어진 일 어쩔 건데. 감정에 젖어? 슬프기만 해. 우울하기만 해.
음.
뭘 할 수 있을지를 하나하나 생각해보면 돼요.
진짜 거지 같은 게 왜가 이유가 없어.
응,
그냥 어쩌다 보니 그렇게 되는 것뿐이고.
맞아.
근데 일반적으로는 이제 억울함이라든지 부당함 같은 감정이 되게 많이 드는데 우습게도 그런 일들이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에게 찾아오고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에 들어가 있어.
음, 그치.
그래서 그냥 사실 인간이 태어나서
음,
다치면 아프고 나이 들면 병들고 고통을 얻는 것이 디폴트 기본값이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음.
그래서 사실 그냥 그런 생각을 하는 게 그러니까 그냥 일어난 것에 대한 왜를 제기하는 게 크게 의미가 아, 반드시 의미를 찾아야 하는 건 아니지만 도움이 되진 않는 것 같아.
아, 맞죠. 음, 음.
아,
필요도 없고, 음,
정답은 없겠지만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정답은 없겠지만 더 효율적인 방법은 있는 것 같아.
음.
아,
일단, 그쵸. 좋을 게 하나 없는 습관이죠. 왜 벌어졌을까? 뭐 그런 것들.
그래서 작가가 이런 말을 하는 게 진짜 하나하나 와닿더라고.
진짜 큰 것 같다. 괜찮다.
그치?
음,
오케이. 책 이야기 이어서 간다 보면은 그럼 이제 내게 기둥 세웠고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대응할지에 대해서 고민하니까 이제 방향도 설정할 수 있게 될 거고 하면 이제 삶의 변화가 생기게 될 거란 말이야.
음, 음. 네.
근데 여기서 또 변화가 생기기 전에 일어나는 다섯 가지 특징이 있대. 일단 첫 번째 단계. <laughs> 당신의 현재 상태를 둘러보자. 온통 만족스럽지 못한 것들 뿐이다. 변화를 위해서 무언가 해야 된다라는 걸 인지하는 거야.
문제 인식 단계.
예.
어.
두 번째는 일을 해. 근데 일이 계속 내가 붙잡고 있는다고 되지 않는다는 걸 깨달아. 그랬을 때 이제 일을 그냥 하는 게 아니라 해결하는 방향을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하기 시작하는 거지.
어,
어떻게 해야지 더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까? 그냥 막 노동량을 투입하는 것 대신에 조금 더 효과적으로 일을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런 고민들을 하는 게 두 번째 단계래.
음,
세 번째는 새로운 기술이 별로 도움이 되지 않는다. 성공한 다른 사람들과 자신을 비교해 봤을 때 그들은 크게 힘들이지 않고 목표에 도달한 것처럼 보인다. 기회를 열어줄 영향력 있는 친구들이 필요한 시점이다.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들을 만나기 시작해야 되는 단계가 되는 거죠. 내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어,
그 다음은 자신을 바라볼 때 그리고 다른 사람을 대할 때 기준이 되는 세상을 바라보는 눈에 문제가 있다는 걸 파악하는 거. 그래서 사람들이 세상을 바라볼 때 끼는 안경이 아름다운 세상을 약육강식의 정글로 바꿔놓기도 한대요. 그러니까 내가 세상을 바라보는 관점에 따라서 이 세상이 다르게 보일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다섯 번째 단계는 가장 강력한 변화가 일어날 때 나타나는 건데 가장 강력한 변화는 자신의 정체성을 바꿀 때 생긴대요. 그러니까 자기 자신을 바라보는 시각을 바꿔야 되는 거죠.
음,
뭐 예를 들면 나를 세일즈맨으로 보는가 아니면 전문가로 보는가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지. 결국에 우리가 자신을 바라보는 이미지가 결국에 우리를 스스로 실현해가는 예언이 되는 거지.
음,
내가 나를 이렇게 생각하면 그 방향에 맞춰서 계속해서 쫓아가게 되는 것처럼 예전에 책에 무라카미 하루키였나? 그런 말을 한 적이 있었거든. 터프한 사람이 되고 싶다면 계속해서 터프한 척을 해라.
음, 아,
어느샌가 터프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내가 만든 나의 심상을 계속 간직하고 있으면 그쪽으로 계속 쫓아갈 수 있게 되는 그런 단계가 마지막 단계라고 해요.
음, 음, 어.